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2월 23일 금요일입니다. 자, 여러분 지금 선거철이 이제 다가오면서 여당과 야당 각 당이 지금 그 공천 때문에 아주 몸살을 앓고 있는 그런 지금 시기인데요. 우리 시청자들 중에서, 우리 국민 중에서 어떤 부류에 계시는 분들이 가장 그 나라를 걱정합니까? 우리 시청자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죠? 어떤 부류에 있는 사람들이 나라를 가장 걱정할까? 네, 이런 거 한번 생각해 보셨을 겁니다. 누굴까요? 대통령? 뭐 정치인? 제 생각은 국민들 중에 서민층에 계시는 분들, 또 중산층에 계시는 분들, 이런 분들이 나라를 가장 걱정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이 정치인들은 말이죠, 이 국민들한테 가장 자기들이 이렇게 좀 국민들 이렇게 좀 이용하기 쉽고 또 자기들 편으로 끌어들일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 이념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념. 예, 그래서 정치인들이 그 이념이라고 하는 고깃덩어리를 한번 딱 던져 놓게 되면 소위 이제 좌파와 우파, 이런 사람들이 그걸 서로 뜯어먹겠다고 그냥 뭐 아주 난리를 치는 거죠. 서로 이건 내 거다 하고 그냥 뭐 낮이고 밤이고 시도 때도 없이 1년 365일 언제나 그 이념에 파묻혀서 그렇게 서로 물고 뜯고 나라를 파탄 내게 됩니다. 정치인들은 여당이든 야당이든 자기들이 던진 이 이념 덩어리를 보면서 저쪽 팔짱을 끼고 그 이념이라고 하는 그 고기 덩어리를 서로 뜯어가기 위해서 서로 물고 늘어지는 그런 것들을 지그시 이렇게 쳐다보면서 튼 미소를 짓곤 할 겁니다. 아마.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국회의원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그 자기 어떤 그런 그 무슨 그 국가를 정말로 한번 제대로 한번 만들어 보겠다는 어떤 그런 그 신념이나 또 계획이나 이런 걸 가지고 국민들한테 선택을 받는 것이 아니라 자기 당에서 공천을 받아가지고 그러면 공천만 받으면은 뭐 지역에 따라서는 그냥 뭐 투표고 뭐고 할 것도 없이 그냥 뭐 100% 그냥 당선되는 거니까. 그래서 이제 그쪽 지역에 공천 받기에만 이제 혈안이 되어 있고, 어쨌든 뭐 하여튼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공천만 받으면 나는 국회의원이 된다. 그런 4년 동안 그야말로 떵떵거리고 한 달에 1,000만 원이 넘는 월급 받아가면서 보좌관 9명 데리고 또 내가 뭐 국회의원이라고 하는 그 특권 엄청나게 많잖아요. 이런 특권들 다 누리면서 그렇게 4년 동안을 아주 대우받고 호의호식하면서 그렇게 살 수 있는 그런 그 위치이기 때문에 눈에 불을 켜고 자기 당의 공천을 받기 위해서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지금 이제 선거가 지금 뭐 한 40 며칠 남았나요? 뭐 한 50일, 한 50일 정도 가까이 남았는지 뭐 저는 잘 모르겠는데, 지금 뭐 여당은 아직까지는 잘 이렇게 지금 잘 하고 있어요. 근데 야당 같은 경우는 소위 말해서 이제 그 이재명을 그 필두로 해서 찐재명이냐, 그러니까 찐명계냐, 찐명계야, 진짜 중에서도 진짜. 과연 이런 사람들이 이 공천에 이제 선택이 되고, 또 비명계라고 해서 이제 이 사람들은 또 이제 제외되는 뭐 그런 것들로 인해 가지고 뭐 하루 종일 뭐 TV나 무슨 뭐 이런 데 보면은 이 종편들에서 그냥 뭐 한두 개가 아니죠. 뭐 이 방송에 오전에 갔다가 또 오후에 저 방송에 가서 똑같은 이야기하고, 또 오후에 또 뭐 저 방송에 갔다가 또 그 다음날 또 똑같은 뭐 라디오 와서 또 똑같은 이야기하고, 정말로 이 방송이 정말 이게 너무 많습니다. 이게 이 방송을 좀 없애버려야 돼. 이게 뭐 똑같은 이런 내용을 갖다가 그것도 예를 들어서 패널들이 뭐 이 사람 저 사람 와가지고 그야말로 각계각층에 있는 패널들이 와서 또 이야기를 하면은 그것도 모르겠어요. 보면 패널이 거의 고정돼 있어요. 이 방송에 나가는 사람, 저 방송에 나가는 사람 거의 고정돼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패널들이 어떻게 생각하는지 따라서 말하자면 이게 어떤 정치의 어떤 그런 그 흐름이 이런 것들이 좌우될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그 패널들 그렇게 하면 안 되죠. 패널들도 그야말로 뭐 대학 교수도 초빙을 하고, 또 일반 그냥 뭐 그냥 평범한 사람들도 한번 불러서 한번 이야기를 들어보고, 또 뭐 이렇게 해가지고 그 들어봐야 그것이 중론이 되는 것이지, 그 몇 사람의 패널, 똑같은 패널, 이 방송도 가서 방송하고 저 방송도 가서 방송하고, 이런 패널들은 그 패널로서의 어떤 그런 가치가 말하자면 좀 부족한 겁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야기 잠깐 빠졌는데, 자, 우리가 이제 그 정치를 사실은 우리 국민들은 정치를 굉장히 그 말하자면은 좀 이렇게 좀 신뢰를 할 수가 없죠. 지금까지를 그렇게 해왔고, 지금 뭐 과거를 보면은 현재를 알고 현재를 보면 미래를 안다는 게 그 뭐 가장 쉬운 그 통설 아닙니까? 지금도 그러한 상황들이 엿보이기 때문에 이걸 이렇게 해서는 안 되겠다. 그래서 우리 정치, 국가는 뭐 인류를 향해서 가지만은 정치는 맨날 그냥 이 국가의 뒷발목이나 잡고 앞으로 나가면 이게 못 나가게 하고 그냥 그러다 보니까 우리 국민들이 정치를 대하는 그런 생각들이 굉장히 그 폄훼되고 굉장히 그 좀 믿지를 못하고 그냥 정치뿐 하는 이런 어떤 그런 생각들을 많이 합니다. 그런데 결국은 이거는 보면요, 뭐 정치인들도 무슨 자질도 뭐 좀 그런 문제가 있겠지만 제가 생각하기에는 가장 큰 그 이 정치를 이렇게 만든 사람은 바로 그 우리 국민들이라고 생각해요. 우리 국민들이 이 정치를 이렇게 만들지 않았나. 그래 본인들이 우리 국민들이 이렇게 만들어 놓고 정치인들 보고 네가 잘했니 잘못했니 막 이런 얘기를 하는데, 물론 뭐 정치인들 스스로가 자질이 있는 사람들은 그렇지 않죠. 아무리 국민들이 뭐 이리 쏠리고 저리 쏠린다고는 하지만은, 그러나 정치인들이 정말로 내가 대한민국을, 우리 국가를 제대로 한번 이렇게 잘 좀 만들어 보겠다 하는 그런 계획을 가지고 있는 사람 같은 그런 사람들은 그렇지 않죠. 그런데 그 외에 뭐 거의 대부분은 자기 그냥 욕심만 채우고 그냥 자기 그냥 잘났다고 그냥 하는 그런 그 멋에 그냥 살아가는 거니까. 그래서 우리 국민들이, 저는 우리 국민들 책임이 크다고 봐요. 자, 한번 볼까요? 지금까지 그 우리 국민들이 생각할 때 이 정치인들이 가장 큰 그 문제가 뭐냐 하면은 말로는 국민들을 위한다. 소위 이제 립 서비스를 맨날 하죠. 그리고 실제로 보면은 그게 아니야, 이게. 언제나 자기들 자리를 찾고 내가 어디에 들어가서 또 4년 동안 내가 또 즐겁게 또 생활할 것이냐, 이런 거를 맨날 찾는 것 같아요. 그동안에 우리 그 정치인들이 보면은 무슨 선거철만 되고 하면은 나는 국회의원 특권을 버리겠다. 뭐 불체포 특권을 버리겠다. 뭐 이런 얘기들을 맨날 말로는 하는데 지금까지 한 번도 그런 것이 말로 했던 것이 제대로 이루어진 것이 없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다행스럽게도 이번에 한동훈 비상대책위원장 여당에서 한동훈 위원장이 그런 말을 했어요. 우리 여당에서는 총선의 그 공천을 신청을 할 때 아예 국회의원 특권을 포기하는 것을 조건으로 공천 신청을 받겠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물론 이것은 나중에 법률적으로 이제 개정할 부분이지, 이건 뭐 선언한다고 해서 이게 뭐 실제적으로 선언한다고 해가지고 이게 실제로 뭐 이루어지고 하는 그런 문제는 아닙니다. 이게 뭐 이재명 대표 같은 경우도 뭐 불체포 특권을 없애겠다고 이야기를 해놓고 자기가 거기에 실제로 막상 부닥치니까는 그냥 뭐 내가 언제 그랬냐는 듯이 뭐 그런 행동도 하고 했으니까. 그래서 그동안에 뭐 이번 회기뿐만이 아니고 그 전, 그 전, 전전까지도 많은 그 국회의원들이 국민들이 이거를 원한다. 국회의원들의 특권을 이걸 좀 없애기를 원한다. 좀 불체포 특권 또 급여 같은 거 이런 거를 지금 뭐 한 달에 뭐 1,000만 원대가 넘고 하는 이런 급여를 좀 줄이면 좋겠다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고 또 시시때때로 중간중간에 그런 얘기들을 국민을 향해서 이야기를 했어요. 근데 그게 지금까지 안 되는 거라 이게 고쳐지지 않고 있어요. 근데 한동훈 위원장이 이번에 대한민국 국민들의 평균 급여 수준에서 국회의원 봉급을 정하면 좋겠다. 그 다음에 또 그 불체포 특권 이런 것을 없애면 좋겠다. 이렇게 이제 일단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것이 지금 현재 공천장을 지금 내주면서 여당에서 과연 그 사람들한테 그런 공천, 그러니까 불체포 특권 포기에 대한 각서를 받아서 지금 바인더 지금 처리를 해놓고 있는지 어쩐지는 잘 모르겠는데 이것도 나중에 뭐 시간이 지나면 밝혀지겠죠. 그런데 야당에서는 거기에 대해서 한마디 이런 발언도 없어요. 자, 여당에서 그렇게 하니까 그럼 우리도 불체포 특권 없겠다. 없애겠다. 그럼 우리도 국회의원 봉급 수준을 절반 정도로 우리도 그럼 낮추겠다. 뭐 이런 서로 맞장구를 치어야만 이번 선거에서 자기들이 그나마 뭐 좀 그 불리한 부분을 좀 이렇게 좀 말하자면 이렇게 좀 방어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이런 생각들을 안 하고 있어요. 그리고 여당에서는, 자, 다시 말씀드리면 여당에서는 불체포 특권 없애고 그 다음에 월급을 좀 줄여서 대한민국 평균 월급을 하겠다. 이런 이야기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야당에서는 거기에 대해서는 지금 이런 방법 없다는 얘기지. 그러면은 그런 말을 하지 않고도 자기들이 선거에서 이길 수 있다는 얘기인지 그건 뭐 잘 모르겠어요. 그만큼 자신이 있다는 얘기일 수도 있죠. 자, 그런데 지금 현재 야당의 그 공천 과정을 보면은 소위 그 찐명, 이재명을 정말로, 정말로 아끼고 사랑하고 위하는 사람만, 그런 사람만 공천을 주고, 그 외 사람들은 뭐 이런 핑계 저런 핑계, 평상시에 무슨 뭐 국회 의정 활동을 뭐 얼마나 했던, 법안 발의를 얼마나 했던 이런 관계없이 그냥 현재 공천장을 주고 있는 것 같아요. 여기에 대해서 지금 모든 방송에 나와서 그 평가하는 사람들, 이 사람들이 뭐 이렇게 뭐 이쿵저쿵 말들이 많은데, 제 생각엔 이재명 씨가 그렇게 하지 않으면 자기가 살아나갈 방법이 없겠죠. 살아나갈 방법이 없을 겁니다, 아마. 만약에 이재명 씨 같은 경우는 성남시장을 두 번인가 했죠. 그리고 경기도지사를 한번 하고, 그리고 대통령 후보까지 나섰다가 0.7%인가요? 그 표 차이로 석패라고 그러죠, 석패. 그 사람들 입장에서는 석패를 했다라고 이렇게 해서 지금 현재 여당의 대표가 되고 있는 그런 상태인데, 그 이재명 씨 입장에서는 보면은 지금 뭐 대장동 사건이나 이런 여러 가지 사건들이 뭐 손가락으로 셀 수도 없을 정도로 지금 많이 지금 걸려 있잖아요. 근데 만약에 이재명 씨가 이번에 적어도 과반수를 차지하지 못한다거나 또는 기존에 그 일을 잘했던 뭐 찐명 말고 기존에 뭐 비명계라도 일을 잘했던 사람들, 소위 민주당에서 그동안에 전통적으로 내려왔던 일 잘하고 뭐 일 열심히 했던 꼭 있어야 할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만약에 뽑아놨을 때 과연 이재명 씨가 나중에 불체포 특권 그거를 행사할 수 있을 것인가 하는 거기에 대한 하나의 의구심이 이재명 대표 입장으로서는 그런 생각이 들 것이고, 그렇게 해가지고 만약에 박근혜 대통령처럼 자기들 당에서 또 반란을 일으켜서 또 탄핵이 되는 수도 있으니까 뭐 이재명 씨가 나중에 대통령이 된다 하더라도 혹시 대통령이 되었을 때 혹시 그런 박근혜 대통령 탄핵을 당할 때 그때 김영삼계의 그 말하자면은 그 국회의원들 뭐 여당이라고 하지만은 서로 전혀 다른 계층의 사람들이죠. 왜냐하면은 그 친박계 같은 경우는 전통적으로 내려왔던 그런 그 보수당이었었고, 그 다음에 누굽니까? 그 김영삼계는 박정희를 반대했던 사람들이 들어와가지고 정권을 잡기 위해서 들어와가지고 거기에서 그냥 뭐 이상하게 그냥 어떻게 보수가 되면서 뭐 여당이 되면서 그러니까 그 서로 둘은 물과 기름처럼 그렇게 좀 섞이지 않은 그런 부분이었었죠. 이 사람들이 반란을 해가지고 결국은 박근혜 대통령이 여당인데도 불구하고 탄핵을 당하는 그런 수모를 겪었던 것을 이재명 씨가 잘 봐왔고, 그래서 자기도 혹시 그럴지도 모르겠다 하는 이런 여러 가지 포석을 놓고 봤을 때 국민들이 뭐라고 하든 이제 패널들이 TV에 나와서 방송하는 패널들이 뭐라고 떠들든 자기는 오직 찐명만이 나를 살릴 수 있는 길이고, 또 혹시 내가 대통령이 되면은 또 그 사람들을 또 내 편으로 만들어가지고 앞으로 4년 대통령 임기 5년에다가 뭐 얼마든지 또 그냥 연장할 수 있는 그런 거니까, 그래서 그런 이제 포석을 놓고 가는 것이다. 이렇게 이제 저는 생각을 하는데 아마 그게 맞을 겁니다, 아마. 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비명계 일을 잘 하고도 비명계에서 이제 탈락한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이제 뭐 방송에서도 보면은 몇 사람들을 꽂아가지고 이제 이야기를 해요. 그 이야기를 하는데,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 사람들 물론 의정 활동을 잘 했죠. 잘 했는데 이 사람들이 전부 다 비명계라고 하는 사람들은 전부 다 문재인 대통령 밑에, 문재인 대통령 정권 시절에 전부 다 국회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했던 사람들입니다. 즉 문재인 정권의 어떤 그런 정책에 대해서 적어도 박수를 치고 같이 보조를 해 갔던 사람들이죠. 근데 우리 국민들 대부분이 어떻게 생각합니까? 문재인 정권을 전부 다 나라를 망치는 그런 그 일을 했다고 믿는 사람들입니다. 그렇게 그런 걸 믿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뭐 저 같은 경우는 저도 그렇게 믿고요. 저 같은 경우는 그 부분에 대해서는 그냥 뭐 그 인과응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인과응보. 문재인 정권 시절에 그렇게 문재인 대통령의 정책에 대해서 비호하고 거기에서 방어막을 쳤던 사람들이 이제 정권이 바뀌고 자기들이 이제 반대 입장이 되다 보니까 같은 당 내에서도 뭐 이럴 수 있냐 저럴 수 있냐 이제 그런 얘기를 하는 것이 조금 좀 어불성설로 보인다, 이런 얘기입니다. 어쨌든 이제 앞으로 선거가 그렇게 이제 많지 않습니다. 앞으로도 이제 여당도 경상북도 지역하고 이제 경상북도, 경상 뭐 남도도 이제 일본 했지만 하여튼 경상도 지역 이쪽에 이제 아직도 그 공천이 많이 남아있고 한데, 제일 중요한 건 우리 국민들이 정말 이번 선거에서만큼은 정신을 똑바로 차려야 됩니다. 그렇지 않고서는 이 나라가 정말 큰 그 아주 격랑의 위기로 빠질 수 있는 그런 시기이기 때문에 정말로 정신 똑바로 차리고, 네, 이야기가 옆으로 조금 그 빠지는 이야기인지는 모르겠는데, 야당에서 지금 하는 얘기가 초창기부터 윤정권 초창기부터 그런 얘기를 했어요. 대통령이 능력이 없다. 그리고 검찰 정권이다. 검찰 공화국이다. 이런 얘기를 반복해서 하고 있고 지금까지도 하고 있는데, 이 사람들의 이번 슬로건이 윤석열 정권 심판하자. 그것이 이번 국회의원 선거에서 자기들 슬로건이라고 그래요. 근데 여러분들 이게 윤 정권을 심판한다. 뭘 심판하자는 건지 여러분들 이해 갑니까? 저는 이해가 안 가요. 뭘 심판하겠다는 겁니까 지금? 뭐 이렇게 생각을 해봐도 특별히 심판할 게 없어요. 저는 제가 볼 때는. 그리고 윤석열 정권이 검찰공화국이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검찰공화국이다. 아마 이 사람들이 이제 윤 정부의 그 요소, 장차관 또 무슨 뭐 그 외에 뭐 엄청나게 많죠. 이런 데 이제 검찰 출신들을 갖다가 많이 앉혀놓다 보니까 이제 그 검찰이 대한민국을 지배하려고 한다. 이런 이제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 자, 이렇게 한번 봅시다. 윤석열 대통령은 뭐 20몇 년, 23년간인가 뭐 20몇 년간 하여튼 검찰에서 일을 했던 사람이니까 그 사람이 윤 대통령이 가장 잘 아는 사람은 자기 조직에 몸담고 있는 사람들의 특징을, 그 특징을 가장 잘 알고 있는 사람이에요. 우리가 어떤 뭐 장관을 하나 앉히려고 그러면은 가장 내가 생각했을 때, 대통령이 생각했을 때, 아, 저 친구는 이런 점이 좋고, 또 저 친구는 이런 점이 나쁘고, 또 이 친구는 이런 점이, 이런 장점이 있고, 그러면 그걸 자기가 머릿속에 판단을 해서 그 자리에 그 사람 앉히려고 하는 건 당연한 거죠. 대통령이 돼가지고 사회에 어떤 사람이, 검찰 조직 말고 다 사회에 어떤 사람이 그 부분에 능력이 있는지, 그 부분에 재능이 있는지 잘 모르잖아요. 모릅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가장 잘 알고 검찰 조직에서 생활해왔던 그동안에 얼마나 많은 그 검찰 직원들을 서로 부대끼며 거쳐갔겠습니까? 그러면 그 중에서 아, 이 사람은 이 부분이 낫더라. 자기 머릿속에 남아있겠죠. 그럼 그 사람은 거기다가 딱 앉히는 겁니다. 그 뭐 사회생활을 뭐 해본 적이 없는데 그 사회 그 누굴 갖다 앉히겠어요? 처음엔 다 그렇게 하는 겁니다. 한 2년 동안 이제 그렇게 하고 3년 정도 이제 됐으면 그때부터는 이제 검찰 말고도 대통령을 2년 정도 이제 했으면은 많은 사람들이 자기 이제 눈에 들어오고 귀에 들어오고 하겠죠. 그러면 아, 저 자리는 저 사람 갖다 앉혀야 되겠다. 저 사람이 괜찮네 하고 이제 검찰 조직 외에 있는 사람들도 앉히게 되는 겁니다. 그게 이제 우리가 보통 대통령 임기 5년 이내, 5년 중간에 한 번씩 한 번씩, 한 번씩 그 사람들 교체하는 이유가 아니겠습니까? 자, 문재인 정권 때 한번 봅시다. 문재인 정권 때는 문재인이가 좌파, 본인이 좌파기 때문에 자기가 알고 있는 사람은 좌파밖에 몰라. 똑같은 이치예요. 그러니까 좌파 중에서 자기 눈에 들어온 사람, 아, 이 사람은 이 부분에 대해서 좌파 활동이 굉장히 잘했다. 또 저 사람은 또 이 부분에서 굉장히 좌파 활동을 잘했다. 갖다 그 자리에 앉히는 겁니다. 똑같은 겁니다, 그거는. 뭐 김대중 씨, 노무현 씨 다 똑같은 거예요. 자기가 초창기에는 가장 잘 아는 사람을 그 자리에 갖다 앉히는 겁니다. 그런데 검사가 대통령이 돼가지고 그러면 검사를 갖다 그 자리에 갖다 앉히는 게 그게 뭐 잘못된, 그게 무슨 검찰 공화국이에요. 같은 사람 갖다 덮어 씌우는 거지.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이거는. 임종석 씨가 대통령 비서실장을 할 때 사람들이 처음에 놀랬죠. 아, 저 사람은 옛날에 임수경이 갔다가 북한에 보내고 임수경이 북한에 가가지고 김일성이 만나고 뭐 서로 포옹도 하고 말이지. 뭐 김일성이가 임수경이 보고 우리 뭐 저 임수경 학생은 뭐 민족의 딸이니 뭐 어쩌니 이런 그런 이야기도 하고 그런 걸 주도했던 사람 아닙니까? 좌파 중에 좌파지. 그런 사람을 대통령 비서실장으로 앉혔어요. 그리고 박지원 씨 같은 경우 그 사람을 저 중앙정보부 뭡니까? 국정원장 자리에 앉혔어요. 말 나온 김에 국정원 같은데, 아니 지금 어떤지 모르겠는데 우리가 공무원 같은 거 시험 쳐가지고 하다못해 시골에 면사무소에 시험을 쳐가지고 합격을 해서 그거 들어가려고 하더라도 신원조회라는 걸 거치죠. 사돈의 팔촌까지 혹시 북한에 무슨 과거에 그 윗대들이 무슨 뭐 연결된 게 있나 없나. 그 연좌제. 그런 가지고 조사를 하고 그 취직을 시키고 그랬었는데, 국정원같이 대한민국 최고의 정보기관에 박지원이 같은 사람을 그 정보부장으로 임명을 하고, 그런 사람이 누구예요? 문재인이에요, 문재인. 그러니까 이야기 옆으로 좀 잠깐 빠졌는데, 우리 국민들이 분명히 알아야 될 거는, 지금까지 말하자면은 야당에서 이 종북 좌파가 집권을 해가지고 이 나라를 발전을 시킨 건 아무것도 없어요. 하나도 없어요. 전부가 다 보수 쪽에서 일하고 허리띠 졸라매고, 사람들 채용하고 국가에 세금 내고 돈 벌어서 국가에 세금 내고 해서 국가가 이만큼 온 것이지, 절대로 이 정치인들처럼 이렇게 말로 립서비스 해가지고 제조업이 뭔지, 뭐 도소매가 뭔지 이런 걸 한 번도 해보지도 않은 사람들이 와가지고 그야말로 선전선동 가지고 국민들을 현혹시키고 했던 이 사람들이 그동안 정권을 잡아서 한 거 뭐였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그렇다고 제가 뭐 야당의 국가에 대해서 소위 말해서 민주화라고 하는 그 발전은 하긴 했어요. 보수 쪽에서도 이제 그런 부분은 좀 이제 이해를 하고 이제 알아줘야 되는 부분이고. 근데 오늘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그 요지는, 이번 총선에서 표를 잘 찍어야 된다. 과거에 그냥 우리가 그냥 휩쓸려 가지고, 아, 그냥 뭐 또 우리 고향인 사람이니까 또 내가 아는 사람이니까 그냥 찍어주자 이렇게 할 게 아니고, 우리가 맨날 그 평상시에 이야기를 했잖아요. 이거 좌와 우와 이게 따로 구분이 안 돼. 모든 좌편도 그렇고 우편도 그렇고 전부 다 하는 얘기가 정치인들 저 갈아치워야 된다. 정치인들 저거 안 되겠다. 무슨 특권이 저리 많냐. 맨날 이렇게 이야기를 해왔잖아요. 근데 여당의 한동훈 위원장이 말하기를 불체포 특권 하자. 또 국회의원 월급을 반 정도 줄이자. 이렇게 이야기를 했으면은 거기에 대해서 당연히 야당에서도 화답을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 그럼 우리도 그렇게 하겠다. 왜? 표가 떨어질까 봐. 그렇게 이야기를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이야기를 안 하고 있어요. 이야기를 안 한다는 얘기는 뭡니까? 야당 입장에서 생각할 때는 국민들은 그런 관심이 없다. 국민들은 언제든지 우리가 어떻게 하든 우리를 따라오게 돼 있다. 그러니까 그렇게 신경 쓰지 말고 우리는 그냥 입 딱 다물고 그냥 우리끼리 그냥 해나가자.
여기에 대해서 우리 국민들이 가서 또 표를 찍어줍니다. 또. 그러고 나중에 가가지고 국회의원들이 뭐 잘하니 못하니 이런 얘기를 우리 국민들이 그런 이야기를 할 수 있을까요? 그런 얘기 하면 안 되죠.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야당에서도 빨리, 이재명 대표도 빨리 한동훈 위원장이 내걸었던 불체포 특권 그 없애자. 그 다음에 월급 반으로 줄이자. 그게 동참하세요. 그 동참하시면은 두 당이 거대 야당, 거대 정당 두 군데서 그렇게 하자고 그랬는데 그 투표 끝나고 바로 하면 될 거 아닙니까? 바로 그냥 집행되고 실행되는 거죠. 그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우리 시니어들이 당하기 쉬운 보이스피싱 예방 앱을 설치하는 것을 알아보도록 하죠. 요즘 보이스피싱은 그 수법이 날로 진화해서 대학 교수나 대법원장 등 이런 사람들도 당해서 수십억 원의 재산을 탕진했다는 이야기를 익히 우리가 들은 바 있습니다. 여기 경찰청에서 만든 악성 앱을 찾는 시티즌 코난이라고 하는 앱을 설치하면 많은 도움을 얻을 것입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제일 중요한 것은 내 휴대폰에 저장되지 않은 번호에서 호기심 가득한 그런 메시지가 왔다면 이것은 악성 앱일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특히 요즘은 결혼이나 장례식 또는 동창 이런 모임 등의 메시지는 총무에게 직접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